많이 하시면 정말 영혼이 담긴 느낌이에요. 영혼이 담긴 느낌이에요.
이렇게 놓고 건지.
코로나 정말 무서워요. 올 1년 동안은 인생에서 없었던 것 같아요. 모두가 지금 이 침울한 분위기에 그나마 그 경기도 관광공사에서 나도 작가 프로그램 체험 덕분에 많은 분들이 와서 너무 즐거운 시간을 갖고 있어요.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습니다. 요번 체험 행사를 계기로 많이 좀 분위기가 업되지 않을까. 그동안에 가라앉았던 코로나로 가라앉았던 분위기가 좀 업되지 않을까 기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모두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설명이 많은 설명이 필요. 여기에다가 이제 자개를 붙여요. 이제 이것처럼 자개를 이제 칠하기.
10년 전에 있었던 매병, 가장 대표적인 건.
그냥 당황하지 말고 이리 오셔. 응.
만드는 거를 많이 접해보지 못했던 분들이셔서 물레로 한 1시간 정도 나도 작가인, 도예 작가인 것처럼 이렇게 해보셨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재밌어 하시고 즐거운 시간을 가지셨어요.
이런 체험을 통해서 작가들과 같이 호흡을 하면서 여러 가지도 만들어보고 그래서 그거를 우리 실생활에 같이 이용하면서 또 이런 교감도 되고 그런 그야말로 힐링할 수 있는 그런 마을의 어떤 역할이 될 것 같아요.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인데 제가 이렇게 처음으로 그려볼 수 있다는 게 참 기쁘고 선생님 도움으로 정말 감사해요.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나의 작품을 만들어서 너무 행복하고 좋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예스파크로 놀러 오세요.
나도 작가 도전하세요.